오늘은 쌍꺼풀 수술 후 중요한 관리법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첫째, 부기는 덜 붓게 하는 게 중요한데 대개 수술하고 나서 3일 동안 붓습니다. 얼음찜질을 통해서 최소한 붓게 하는 게 중요하고요. 수술한 부위의 체온이 좀 떨어질 수 있게끔, 그렇지만 너무 차갑거나 얼지 않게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후에는 수술한 부위가 최소한 심장보다 높은 위치에 보통 베개를 한두 개 받쳐서 머리가 심장보다 높게 해서 지내시는 게 좋습니다. 수술 후 가장 중요한 것은 눈을 비비지 않는 겁니다. 눈을 비비게 되면은 상처 부위가 벌어지거나 흉터가 질 수 있고 또 감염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. 렌즈를 착용하시는 분이라면은 동자가 붓는 관계로 2주 정도는 피하시는 게 좀 바람직하고요. 사우나라든지 땀이 많이 나는 운동은 3, 4주 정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세안은 수술 다음 날부터 가능하십니다. 그 대신에 상처 부위를 문지른다든지 닦으실 때 문지르는 것은 삼가하시고, 화장은 하시는 건 괜찮지만 지우는 게 문제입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 수술 후 실밥 보고 나서 일주일 정도 뒤에부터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흔히 쌍꺼풀 수술은 간단한 수술 인식 때문에 관리가 소홀하기 쉬운데요. 몇 가지 중요한 사항들은 꼼꼼하게 관리하셔야지 부작용을 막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